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다음 달부터 모든 학교가 활짝 열립니다. 마음 설레면서 소풍과 수학여행도 가게 될 겁니다. 새봄을 맞아 멈췄던 일상에는 다시 생기가 도는데 정치권과 검찰은 찬바람이 매섭습니다. 검찰 수사권 폐지 법안을 놓고 국회에서는 벌써 사흘째 심사와 대치가 이어졌습니다. 먼저 이 시각 국회 연결하겠습니다. 최유경 기자, 이 법사위 소위에서 이제 여야 합의가 안 됐고요. 안건조정위로 이제 넘어가는 겁니까?
네, 오늘 오후 5시 20분쯤 민주당이 법사위원 9명의 이름으로 안건조정위 구성 요구서를 제출했습니다. 이 안건조정위는 여야 간 이견이 좁혀지지 않을 때 열게 돼 있습니다. 여야가 3명씩 동수로 구성하는데 무소속 의원이 있으면 통상 1명을 배정해 왔습니다. 국민의힘은 내일 오전 10시까지 조정위원 2명의 이름을 내달라는 통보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.
근데 안건조정위는 길게는 90일까지 활동할 수 있는 건데 민주당은 앞으로 열흘 안에 본회의 처리하려는 거 아닙니까?
네, 민주당으로선 이 안건조정위 심사 기간을 최대한 단축하는 게 목표입니다. 그래야 이번 주 법사위, 다음 주 본회의 일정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인데요. 오늘 법사위 소속 민주당 민형배 의원이 탈당해 무소속이 됐는데 이를 두고 안건조정위 강행 처리를 위한 수순이란 분석이 나옵니다. 민 의원이 무소속으로 조정위원 중 한 명이 되면 사실상 여야 4대2 구조가 되기 때문입니다. 안건조정위를 거쳐 법사위 전체 회의를 지나면 본회의에 상정할 수 있습니다. 국민의힘은 이에 대비해 내일과 모레 이틀간 전체 의원들에게 비상대기령을 내렸습니다.
네, 민 의원 탈당은 잠시 뒤에 더 알아보기로 하고요. 또 하나 변수로 꼽힌 게 박병석 국회의장 해외 일정이죠. 어떻게 됐습니까?
네, 당초 박 의장은 오는 토요일부터 다음 달 2일까지 미국과 캐나다를 방문할 예정이었는데요. 오늘 아침에 이 일정을 보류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난번 언론중재법 때처럼 의장이 중재에 나서는 거 아니냐, 아니면 법안을 상정하기로 결정한 거 아니냐, 여러 해석이 나오는데 의장이 더 적극적인 역할을 할 거란 얘기는 공통적으로 나옵니다. 지금까지 국회에서 KBS 뉴스 최혜경입니다.